그래서 저는 저 한 사십 년간을 떠돌다가 다시 예수님을 만났는데, 만났으면서 별 감흥 없이 지내오다가 그 올 사월부터 그 어느 순간부터 제가 전도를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문득 많이 들고, 또 무엇보다 감사한 건 하나님 만나고 난 뒤에 정말 내 주변 사람들이 죽을 때 됐다 할 정도로 그 술을 끊으면 죽는 줄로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그 술을 멀리하고 술을 멀리하고 할 수 있다는 그 자체도 하나님 덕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내가 그리고 다니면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내하고 원수 졌던 사람들, 그 사람들에 대한 그 복수랄까 그런 마음이 사라지고 그냥 하나님께 맡기자는 생각으로 그냥 그 복수의 마음을 잠재우고, 지금까지도 솔직히는 완전하게 다 잠재워진 건 아니지만은 그걸 잠재우, 잠재우게 자꾸 능력 주시는 주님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저뿐 아니고 내 가족들이, 우리 가족들이 다들 놀랄 정도로 많이 변화했습니다. 앞으로 더 변해가는 모습, 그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과 같이 하나님께서 지켜보실 거라고 보고 더 변해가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주님의 축복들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전반기를 보내면서 하나님 아버지한테 항상 감사하고, 우리가 창업한, 우리가 밥 먹으면 맨날 얘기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도와줘서 우리가 이래 산다 그러면서. 그래, 맨날 감사하고, 내가 허리는 아파도 내가 이래 댕기고 또 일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예, 하나님 아버지가 날로 이래 도와주고 이래 감사하도록 해주니까 내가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으니 하나님 아버지 항상 우리를 도와주신다 그렇게 생각하고, 내가 지도 마음이 막 아프지. 아프면서도 그래도 처음에 같으면 죽겠다 싶어지만 그래도 하나님 아버지가 그래도 감사를 줘서 항상 이렇게 감사하게 사는 거야. 밥도 잘 먹고 내가 밥이라도 묵일 견디지 안 그러면 힘없으면 견디거든.
이제 하나님 아버지 내 마음을 편케 해줬어. 편안하게 해줘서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 삽니다. 그래서 살아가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살려주시는데 우리가 행복하게 잘 살아야지. 항상 그렇게 성경 보면 재미있어요. 한 두, 한 시간 정도는 보아도 괜찮은데 한 두 시간 보려고 하면 막 눈이 야리하고 또 항상 있는데 뚜렷하게 있는 그게 무서워서 말할 게 별로 없습니다. <laughs>
이천이십삼 년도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벌써 흘러 칠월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시간이 참 빠른 것 같습니다. 이번 전반기가 저에게는 말씀과 그리고 하나님의 관계가 더욱 가까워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일월부터 현재를 비교하면 크게 달라진 것은 없지만 마음속에 확신이 생겼습니다. 추운 겨울 사도행전 강해를 통해서 예수님의 역사하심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값진 은혜인지를 알아가는 시간으로 정말 소중하였고, 또한 붕어빵 전도를 통해서 엄궁 지역을 두루 다니며 지역 주민을 보다 가까이서 만남으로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자랑하기에 정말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전반기를 보내면서 다윗을 뺄 수는 없겠는데요. 삼월에 이루어진 전도 부흥회를 통해서 다윗의 탄생의 비밀, 시작을 알게 되는 귀중한 시간이었고요. 사무엘상과 사무엘하를 큐티하면서 다윗을 마음에 합한 자라고 부르시던 하나님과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순종과 사랑을 보며 저 또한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전보다 뜨겁게 하며 다윗과 같은 삶이 되고 싶다고 결단을 하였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대면 만남을, 대면 만남의 소중함을 깨닫게 하시고 매주 현장 예배와 구역 모임을 허락하신 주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역 모임을 통해 교제를 하고 서로의 삶을 나눌 때, 어, 정말 이렇게 평안하고 행복할 수 있을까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너무 소중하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우리 삼 구역 구역 분들한테도 정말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연초 나누었던 기도 제목들 중에 주말에도 근무를 해서 주일 성수에 어, 어려움이 있었었는데 응답하심으로 현재는 주말 근무가 없는 부서로 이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모든 것을 나누기에는 어렵지만 저희 삶 속에 크고 작은 기도들의 하나님의 응답하심은 계속되고 있다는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전반기를 통해서 겉으로 드러나는 눈에 보이는 달라짐은 없지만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을 향한 저의 믿음이 커진 건 사실입니다. 부족하지만 간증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어, 전반기를 되돌아보며 이렇게 적다 보니 너무너무 감사한 것이 많은 것 같습니다. 후반기에는 전반기의 삼십 배, 육십 배, 또 백 배 더 감사를 고백하며 나누는 후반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